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군산의 유명기업 아들 사이의 십억 원대 채무 다툼이 도박과 관련이 있다는 소문이 지역사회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A씨가 B씨에게 빌려줬다는 채무액의 일부를 B씨의 아버지가 갚았으나 갚지 않은 또 다른 일부 채무액에 대해 민사소송이 제기된 가운데 최근 일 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또한 이들 자금이 도박과 관련이 있다는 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익산시가 지역공약 사업 십이조 원 규모 서른 건을 발굴해 오는 사월 총선에 반영할 것을 여야 정치권에 건의했습니다. 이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열두 건이 철도와 도로 등 사회간접 자본에 집중됐습니다. 식품클러스터 산업선과 국도 일 호선 왕궁리 유적 구간 지하화, 광역철도망 구축 등이 포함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종합뉴스입니다. 군산의 유명 기업 자녀들이 십억 원대 채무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무액의 절반 가까이가 도박에 관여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군산 유명기업의 아들인 A씨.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또 다른 군산의 유명기업 아들 B씨와 모임을 통해 필리핀 카지노 도박장을 찾았습니다. A씨는 B씨가 도박에서 돈을 잃자 다른 사람 통장으로 B씨에게 사억 오천만 원을 빌려줬다고 말합니다. A씨는 넉 달 뒤 한국에서 B씨에게 오억 원을 더 빌려주고 이듬해 일월 오억 원을 추가로 빌려줍니다. 이렇게 빌려준 돈은 모두 십사억 오천만 원. B씨가 잠적하면서 A씨는 B씨의 아버지에게 오억 원을 받고 구억 오천만 원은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이러자 A씨는 B씨에게 받은 차용증을 토대로 지난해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B씨가 A씨에게 구억 오천만 원과 연 이십 퍼센트의 지연손해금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B씨 측은 도박빚은 법률상 무효라는 주장을 내세워 항소를 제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와 B씨의 소송전이 벌어진 가운데 군산 재력가 자녀들의 해외 원정 도박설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군산의 유명기업 자녀들의 채무다툼, 도박빚이 포함됐다는 말이 퍼지면서 파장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 성공을 위해서는 인사자율권과 재원 확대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는 최근 이유와 논점 이천백칠십육 호를 통해 현재 네 개인 특별자치시도가 고도화된 자치분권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조직 인사권의 자율성을 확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특별법 시행 이후 증가한 국세 수입분을 특별자치시도로 환원할 수 있는 방안 등 지속적인 법률 개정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전북특자도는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재정자립도가 가장 낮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가 새만금 국제 케이팝 학교 설립으로 이천사십 년까지 칠만 명의 인구 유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북특자도는 이양받은 교육자치권을 활용해 새만금에 국제 케이팝 학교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자치도 출범 이전 이미 타당성 조사를 마쳤고 정부로부터 이양받은 교육자치권을 적극 활용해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자치도는 국제 케이팝 학교가 설립되면 정원 팔백 명 가운데 외국인을 칠십 퍼센트로 채울 예정입니다. 지난해 군산항 화물 처리량이 전국의 일 점 오 퍼센트에 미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해수청에 따르면 지난해 군산항의 화물 처리량은 전년보다 칠 퍼센트 증가한 이천삼백십칠만 삼천 톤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전국 항만의 화물 처리량 십오억 오천백만 톤의 일 점 사구 퍼센트로 전국 항만 가운데 십이 위에 머물렀습니다. 군산항의 입출항 선박수는 전국 삼십육만 오천칠백십삼 척의 이 퍼센트인 칠천육백사십이 척에 그쳤습니다. 전북자치도의 직업교육센터가 건립됩니다. 전북자치도 교육청에 따르면 직업교육센터는 이백팔십억 원을 투입해 전주공업고의 지상 사 층 규모로 오는 이천이십육 년 말 완공될 예정입니다. 센터는 신기술과 신산업 분야 교육을 통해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 졸업생의 취업을 확대할 전망입니다. 익산 국가식품클러스터 푸드테크가 본격 추진됩니다. 익산시와 한국식품진흥원, 한국푸드테크협의회 서울대 푸드테크센터는 오늘 업무 협약을 맺고 푸드테크 산업 주도에 나섰습니다. 이들 기관 단체는 푸드테크 기반 조성을 위한 연구와 개발, 인력 양성 프로그램 개발, 네트워크 구성 등을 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푸드테크는 식품 분야의 아이티, 바이오 기술 등 첨단 기술을 결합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설 명절을 맞아 이월 한 달 동안 군산사랑 상품권 종이권을 삼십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군산시는 월 구매 한도 사십만 원으로 종이 상품권 구매 한도는 기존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확대합니다. 시는 설 명절을 맞아 종이 상품권 사용을 선호하는 시민들을 위해 종이 상품권 구매 한도를 한시적으로 상향했다고 밝혔습니다. 종이 상품권은 모바일 카드 상품권에 비해 발행 비용이 두 배 정도 더 발생합니다. 익산 남중동과 중앙동 우체국이 재건축될 예정입니다. 전북지방우정청은 도내 우체국 중 삼십오 년 이상 된 익산 남중동과 중앙동 우체국을 각각 올해 연말과 내년 칠월까지 재건축하기로 했습니다. 새 우체국에는 복지와 창업 공간 등 주민 편의시설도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또한 장애인 고객의 편의를 위해 장애물 없는 건물로 건립할 예정입니다.
도내 사랑의 온도탑이 이달 말 마감을 앞둔 가운데 이십육 년 만에 목표액의 미달 위기에 놓였습니다. 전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따르면 지난 이십육 일 기준 목표액의 일 퍼센트가 모금될 때마다 온도가 일 도씩 오르는 사랑의 온도탑 수은주는 팔십일 점 삼 도로 나타났습니다. 목표액은 백십육억여 원으로 모금액은 구십사억여 원에 그쳤습니다. 지난해의 경우 백십구억 원을 모금해 백사십 점 팔 도를 기록했지만 올해는 인당 기부액 감소 등으로 이십육 년 만에 목표액이 미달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십이 대 총선을 맞아 익산시가 서른 건의 공약 사업을 발굴했습니다. 이 중 절반에 가까운 열두 건이 철도와 도로 등 사회 간접 자본에 집중됐는데요. 제안된 공약 사업들이 본궤도에 오른다면 익산은 교통 중심도시 기능과 산업 발전 기반이 한층 더 강화될 전망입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지면에서 오 미터 이상 높아져 새롭게 개설된 국도 일 호선 금마 우회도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가 왕궁리 유적을 관통하면서 문화재 복원 확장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때문에 익산시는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칠백억 원을 들여 해당 구간을 지하차도로 바꿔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단계 확장이 추진되면서 철도 물류 수송체계가 필요해진 국가식품 클러스터 사천백육십삼억 원을 들여 완주 지역 산업단지까지 이어지는 십일 점 사 킬로미터의 산업선을 만들려고 하지만 번번이 국가계획에 반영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익산시가 발굴한 총선 공약 서른 건 가운데 사십 퍼센트인 열두 건이 경제 에스오씨 분야에 집중됐습니다. 이들 현안 외에도 익산역 광역 환승체계 구축을 비롯해 익산 용안, 부여 임천 국도대체 우회도로 개설, 익산 함열 낭산 지선국도 건설, 세종 익산 고속도로 건설, 전라선 고속화 사업, 호남 고속선 직선화 사업 등이 제안 공약에 포함됐습니다.
지역 개발에 아무래도 우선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에스오씨 사업에 집중적으로 더 많이 했던 부분이 있고요. 그중에 이제 광역 환승체계 관련된 익산역 개발, 그게 우리 시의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농축산 식품 분야에서는 동물 헬스케어 클러스터 구축과 그린바이오 산업 거점 육성 등 네 개 공약이 제안됐습니다. 또 복지 보건 분야는 호남권 소방 심신수련원 건립과 국립통합형 노인 일자리 지원센터 건립 등 다섯 개 공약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안전 환경 분야는 서부권 국가재난안전 거점센터 조성과 왕궁 정창녹원 자연환경 복원사업, 용안 생태습지 국가정원 조성사업, 교통약자 보행 안전도시 구축 등 여섯 개 공약이 선정돼 경제 에스오씨 분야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문화 관광 분야는 K문화지원센터 건립이 제안됐고 기타 분야에서 제이 혁신도시 유치와 대도시권 광역교통관리 특별법 개정이 선정됐습니다.
총선 공약의 전체 소요 예산은 십이조 천오백구십이억 원. 익산시는 총선을 거쳐 이십이 대 국회가 구성되면 정치권과의 공조를 통해 사업 추진 동력을 확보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그 정치권하고의 관계에서 많은 도움이 필요하고 그분들이 협력 없이는 지역 개발에 아무래도 그 더딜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같이 가야 된다고 봅니다.
교통중심지 기능 강화와 미래산업 발전을 위해 발굴된 익산시의 총선 공약. 익산시와 정치권이 지원 근거 마련과 예산 확보 등을 통해 실현시킬지 주목됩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오는 사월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 예비후보인 신영대 국회의원과 김의겸 국회의원이 지난 이십칠일 각각 선거사무소 개소식과 선대본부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행보에 나섰습니다. 신영대 국회의원은 이날 수송동 강남빌딩에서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열고 필승 각오를 다졌습니다. 신 의원은 지난 사 년 동안 고향 군산에 발을 딛고 정치하고 싶은 꿈을 이뤘다며 이제는 더 확실한 성과와 더 큰 군산 발전을 이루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김의겸 국회의원도 이날 선거사무소 발대식을 열고 총괄본부장에 윤재식 전 전북도지사 비서실장을 선임했습니다. 김의겸 의원은 정치를 제대로 크게 펼쳐서 군산을 발전시키고 나라를 바로잡겠다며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목숨 걸고 싸워나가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수흥 민주당 익산갑 예비후보가 재선 도전을 공식화했습니다. 김 예비후보는 오늘 익산시청 기자실에서 가진 총선 출마 기자회견을 통해 자신을 균형 발전을 통해 익산의 지방 소멸을 막아낼 검증된 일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사 년 전 품었던 초심 그대로 익산시를 위해 목숨 바쳐 일하겠다며 앞으로 도내 거점 도시로서 익산을 적극 육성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춘석 민주당 익산갑 예비후보가 노년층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이 예비후보는 이십오, 육십오 세 이상 노령층에 대해 독감과 폐렴구균에 이어 대상포진까지 무료 접종을 하도록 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또 법을 개정하거나 시행령을 고쳐 경로당 냉난방비와 운영비를 통합 관리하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희성 민주당 익산을 예비후보가 신재생 자원센터와 화물터미널을 이전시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이 예비후보는 오늘 익산시청 기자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내구 연한이 임박한 부송동 신재생 자원센터를 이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지금의 자리에는 파크 골프장과 청소년 복합 문화공간을 조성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부송동 일대 도시미관을 해치고 있는 화물터미널도 이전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군산 해경이 선유도 어항에서 압수한 유해 화학물질 성분을 국과수에 의뢰한 결과 무기산으로 드러나면서 수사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군산 해경에 따르면 지난 육 일 트럭에서 파란색 통을 하적하다 적발된 만 톤가량의 유해 화학물질을 국과수에 성분 의뢰한 결과 무기산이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해경은 판매책과 실소유자를 밝히는 데 주력하는 등 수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무기산인 염산은 독성이 강해 김에 뿌리면 잡티가 제거되고 색깔도 좋아지기 때문에 불법인데도 무분별하게 바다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군산시가 청년들의 지역 정착을 위해 근로청년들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도내에 일 년 이상 거주하고 농업, 임업, 어업, 중소기업 등 지역 산업에 육 개월 이상 근무한 청년 사백삼십칠 명입니다. 시는 최대 십이, 십이 개월간 월 삼십만 원씩 지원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지원은 오는 팔 일까지 전북형 청년수당 사이트 또는 전북 청년허브센터를 통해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익산시가 신혼부부와 청년의 지역 정착을 위해 주거 지원을 확대합니다. 시는 익산시에 거주하거나 일 개월 이내 전입 예정인 신혼부부와 청년에게 보증금 대출이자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전용면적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 전세보증금 삼억 원, 주택가액 사억 원 이하의 주택입니다. 지원은 대출이자의 삼 퍼센트를 시에서 납부하고 이 년마다 연장해 육 년까지 지원하며 신혼부부의 경우 자녀 수에 따라 최대 십 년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성주 의원이 공무원 연금공단 전북지부의 광주 이전을 규탄했습니다. 김 의원은 입장문을 통해 오는 사월 일일자로 전북 사무실이 없어지고 광주로 통합 운영된다는 계획이 밝혀졌다며 이는 윤석열 정부의 또 다른 전북 홀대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조직 인력의 효율화를 주장하는 정부의 공공기관 혁신은 기관의 독립성과 자발성을 위협하는 잘못된 정책이라고 지적하며 전북도민의 불편을 유발하는 전북지사 폐지, 광주 이전 시도를 즉각 중단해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김제시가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지정돼 관리해온 황산을 근린공원으로 조성합니다. 시에 따르면 국방부가 황산을 포함한 전국 오천사백칠십일만여 제곱미터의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통제보호구역에서 제한보호구역으로 완화했습니다. 건물 신축이 금지된 통제보호구역과 달리 제한보호구역은 군과 협의로 건물을 신축할 수 있어 주민의 재산권 행사 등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시는 황산을 시민들이 휴식하고 충전할 수 있는 근린공원으로 조성해 시민 삶의 질 향상과 재산권 보호를 도모할 방침입니다.
현직 경찰 간부가 부하 직원에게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성추행 의혹을 받는 전주 완산경찰서 소속 A경정을 이십구일자로 대기 발령하고 혐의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A경정은 지난 이십사일 오후 회식 자리를 마친 뒤 집으로 향하던 택시 안에서 부하 직원을 성추행한 의혹을 받고 있으며 함께 택시에 탔던 동료가 이 모습을 목격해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김은서입니다.
지난해 도내 땅값 상승률이 크게 둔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해 도내 땅값은 전년 대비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했지만 전국 평균 상승치 영 점 팔이 퍼센트보다 낮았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 점 오칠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이 점 일팔 퍼센트 오른 것에 비해 상승폭이 크게 축소됐습니다. 지난해 거래된 토지는 구만 천오백사십 필지로 전년 대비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오 년 동안 평균 거래량보다는 삼십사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익산시가 홀로서기에 나서는 자립준비청년에 대해 다양한 지원책을 펼칩니다. 익산시는 올해부터 자립정착금을 기존보다 십만 원이 오른 매월 삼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또 바로 생활이 가능하도록 살림 일체를 갖춘 오 년 임대 아파트를 마련해 보증금 사만 원, 월 임대료 이만 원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특히 오늘 원광대, 원광보건대와는 대학생활 지원 업무 협약을 맺고 자립청소년이 대학에 진학하면 등록금과 기숙사비 지원, 국가근로장학생 우선 선발 등 다양한 혜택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금강방송과 호원대, 크리에이티브 빅터, 뷰티명가 아카데미가 키오스크 공익 광고를 제작합니다. 이들 단체는 오늘 노년층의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한 키오스크 사용법 공익광고 제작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공익광고 시나리오 작성, 연기자 지원 등 다양한 후원과 동참 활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군산시가 지역사회 서비스 이용자 천여 명을 모집합니다. 시는 아동 청소년 발달, 사회적 약자 지원, 여가 휴식활동 지원 등 열여섯 개 분야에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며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방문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함열읍 동지상회 봉사단 열다섯 명의 회원들이 설을 맞아 불우이웃돕기 성금 백육십만 원과 생필품 등을 전달했습니다. 김원규 봉사단 회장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을 줄 수 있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극적으로 이웃돕기에 참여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전문회사 닥터체크가 자사의 건강기능식품 월퍼데이 트루 비타민C 천이백 박스를 군산시에 기탁했습니다. 기부된 비타민C는 군산시 여섯 개 동에 각 이백 박스씩 배부됐으며 관내 건강 취약계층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한편 이천이십일 년 설립된 닥터체크는 전문 약사들이 정성스러운 마음을 담아 좋은 원료와 함량을 우선으로 배합한 비타민 제품과 미네랄, 오메가쓰리 등을 판매하는 대표적인 건강기능식품 회사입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엔 기온이 낮아 춥겠습니다. 기온은 영하 칠 도에서 출발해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군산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최고 기온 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이 미터까지 일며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